높은 산에 둘러싸인 분지라 아늑하고 가운데로 큰 물이 지나서 다양한 자원이 풍부한 곳이죠. 충청북도 충주로 왔습니다. 요즘은 병용 씨 부부가 한창 바빠지는 때랍니다. 부부는 고향에 돌아와서 사과 농사를 짓고 있는데요. 수확하기 직전에 해야 할 막바지 작업이 있답니다.
근데 왜 봄에 펴야 할 꽃이 지금 펴 있지?
이 늦가을에 보는 <laughs> 꽃도 또 재밌네. 그래도 따줘야지, 이걸. 예, 따줘 영양분이 딴 데고. <laughs> 꽂아. <laughs> 가을에 사과꽃 꽂은 우리 아가씨.
사각꽃네.
이렇게. <laughs>
사과꽃도 이쁘네요.
네, 꽃은 다 이쁘죠. 네. 꽃은 다 이쁘니까.
여성 친화형 농업용 전기차 뜨레카.